코로나로 인해서 스포츠 문화가 바뀌어가고 있는 지금 우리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 그 문제점과 방향을 세계 스포츠위원회에서 체육인들과 함께 스포츠 발전을 위해 토크쇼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진행을 맡은 MC 유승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첫 번째 순서로 태권도 종목의 대단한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태권도의 자존심을 지켜온 세계 챔피언 한국체육대학교 정국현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야, 오늘 바쁘실 텐데 또 이렇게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별 말씀을.
네. 요즘에 학교 수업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요즘 뭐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대면 수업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사회적인 이슈가 또 뭐 코로나 때문에 대면 수업 못하고 비대면 수업으로 지금 온라인 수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온라인 수업하고 이제 뭐 비대면하고 학생들이 이제 참관 학교에 나와서 수업하는 거하고 차이점이 좀 있나요?
아무래도 좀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 많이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음,
왜냐면은 이 학습 의욕이라 할까, 학습 효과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아무래도 대면 수업보다는 비대면이 훨씬 떨어지지 않겠는가.
그렇죠. 음,
뭐 학생들을 믿어야 되겠지만은, 온라인으로 예를 들어서 카메라를 켜놓고 다른 행동을 한다든가 <laughs> 집중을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일일이 저희들이 뭐 이렇게 점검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좀 학습의 효과가 좀 떨어지지 않겠는가. 그래서 그렇죠.
아무래도 집중도가 좀 떨어진다.
그래서 하루빨리 좀 대면 수업으로 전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오늘은 교수님과 함께 과거의 태권도 그리고 현재의 태권도에 대해서 발전과 방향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야기 나누기 전에 우리 교수님에 대해 프로필을 좀 봤습니다. 봤는데 와, 정말 대단합니다. 뭐 제가 가질 수 없는 그 프로필, 꿈조차도 꿔도 안 될 정도의 어떤 그런 프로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교수님에 대한 프로필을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961년생이십니다. 그리고 출생은 전라남도시고요. 광주체육중학교, 그리고 광주체육고등학교, 그리고 한국체육대학교 체육학과를 졸업하셨습니다. 와, 너무 힘듭니다. 말하기가. 프로필이 <laughs> 엄청나게 기르셔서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을 지금까지 맡고 계신 대한민국의 전무후무한 살아있는 태권도의 전설, 그리고 레전드, 어떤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다시 한번 말하면 우리 정국 교수님은 대단한 전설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운동을 하시면서 이제 모델이 있지 않습니까? 롤 모델.
근데 그때 당시 제가 그런 게 있죠. 롤모델이라고 하면 그때 당시에 제가 운동할 때는 김종기 국가대표 선수도 여기 있고 세계대 3연패 한 형이 지금 계시지만은 이 형이 사실 이렇게 돼야 되겠다.
네네네. 음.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처음에 운동할 때는 처음에 내가 저기 지방에서 운동할 때는 제 생각은 딱 그 쭉 딱 됐어요.
음.
시작을 해서 자, 전라남도권에서 1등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전국대에서도 1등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아시아에서 운동하고 그 다음에 세계를 제패하는 게 내 목표다 라고 생각을 해요.
음.
롤모델로서는 그때 당시 이제 어느 정도 대학교 올라오니까 중학교나 뭐 중학교 때는 뭐 시합을 한 번도 공식적인 시합은 안 나갔으니까 잘 모르고 고등학교 때 와봐야 많이 졌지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와서 밤차 타고 지고 밤차 타고 내려오고 광주에 노메달로 그런 것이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음.
그런데 그때 당시 이제 김종기라는 선수가 대단한 선수라고 알았기 때문에 김종기 선수 같은 사람이 돼보고 싶다.
음.
그래서 종기 형하고 이제 대표 선수가 같이 될 때는 항상 종기 형을 내가 좋아했어요.
음.
좋아하면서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형 기록을 내가 깰 거야.
어, 야.
내가 형 기록을 꼭 깰 거야 하고 이렇게 농담 반 진담 반 했는데 결국은 형 기록을 내가 깬 거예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지금으로 말하면 한국체육대학교로 가려고 그러면 금메달이 뭐 여러 개 있어야 되고 근데 그 당시 때는 그런
그렇죠. 그렇죠. 그때 우리가 참 그런 얘기하면은 저도 그 얘기가 그 길어지는데 3학년까지 3학년에 제가 3학년 때가 금메달 둘을 땄어요.
음.
해량기하고 전국체전하고. 그리고 그 전년도에 단체 대항에서 이제 대통령 우리 예, 그때는 이제 광주체고가 전남체고였는데 전남체고에서 우리가 2위를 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뭐 선봉, 전위, 중견, 후위, 말봉 해가지고 이렇게 오더 싸움 해가지고 시합을 뛰는데 그때 제가 2학년이었거든요.
음. 음.
그때 우리가 2위하고 고등학교 때 예, 금메달을 두 개 땄죠. 그런데 대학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선생님 뭐 얘기가 없는 거예요. 내 개인적으로 조선대학교로라도 가야 되겠다라고 그래서 조선대학교에 그때 4학년 졸업한 형을 만났는데 내 체급에 지금도 그 형이 참 내가 좋아하는 형인데 내 체급에 있는 형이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이제 동기 하나도 금메달 하나 있고 저기 했던 친구도 그 친구는 미들급인데 나보다는 뭐 체중은 덜 나갔는데 키도 크고 그러니까 미들급으로 나갔는데 그 친구는 반장학생이 된다는 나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무슨 전문대라도 알아봐 준다고 그래서 내가 안 갔으면 안 갔지 내가 전문대라도 가지 않겠다라고.
어. 이제 바로 또 아까 국가대표 얘기하다 말았는데 국가대표 선발전 때 첫 번째 선발전 그때 그 결승전에서 이제 이게 우승을 하셨기 때문에 대표가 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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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선수 기억하세요? 결승전 선수 혹시?
뭐, 이거 저하고는 저 지금 뭐 전 저기 대한태권도협회 뭐 전무이사도 하셨지만은 저하고 영원한 라이벌은 오일남이었어요. 오일남 선수.
아,
오일남 선수는 고등학교 때도 아주 알려진 선수였고, 고등학교 때도 그 선수는 아주 잘하는 선수였는데, 결국은 저하고 뭐 이고 지고 이렇게 하면서 오일남 선수는 은퇴하게 되고 나는 계속해서
아, 그렇죠. 음,
은퇴할 때까지, 내가 명예스럽게 은퇴하는 때까지 그날까지 한 거예요.
오일남 선수분 그 지금 어디 지금 계시죠? 대한대
지금 대한태권도협회 전무하시다 지금 인도네시아에 있어요.
아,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원래 이제 정부 파견으로 인도네시아 가서 지도자로 있다가 들어왔다가 삼성팀 왔다가 다시 뭐 대한태권도협회 전무이사다가 다시 그만두고 이제 인도네시아에 가 있는 거예요.
네네. 그분이랑 첫 번째 결승전에서 하셨다는 얘기네요.
그 처음 나하고 만나면 저기죠. 60회, 저 같은 학년이거든요.
음,
60회 대전 전국체전에서 만나서 제가 처음으로 이겼을 때가 오일남에서 그때 제가 처음으로 이겼어요.
음, 어, 굉장히 잘하셨던 분이구나.
예, 잘했죠.
라이벌이셨나요?
아니, 저하고 라이벌이, 저 라이벌은 오일남이에요.
아, 오일남.
오일남이 라이벌은 정국현이고. 예, 그럴 정도로.
어, <laughs> 그분도 어떻게 한번, 어, 우리 서울 올림픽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또 같은 연배니까요. 예, 같은 연배. 그렇죠.
그때 태권도가 올림픽에선 첫 시범 종목이었나요?
시범
그때의 서울 올림픽 때 금메달을 따셨습니다.
참 서울 올림픽 얘기하면 또 얘기할 거리가 많죠.
듣고 싶습니다. 예.
87년도에 이제 원래는 제가 86년도에 한번 실패를 하고 87년도에 이제 다시 국가대표로서의 자격을 다시 이제 얻음으로써 내 어떤 위신이나 체면은 다 이제 쓴 거예요.
네네. 음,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많은 후배들에게도 아, 역시 뭐 다르구나 하는가, 아, 나도 해도 되겠다라는 어떤 용기와 자부심을 또 뭐 어떤 그런 걸 심어줄 수 있는 계기가 됐고, 그래서 이제 나는 뭐였냐, 87년도에 세계대회 4연패를 하고 내가 생각 바라는 건 뭐냐면 명예스럽게 은퇴를 하자.
음, 그렇죠. 어,
명예스럽게 딱 내놓고 내가 더 이상 나는 국가대표 선수로서는 안 하겠다.
그 당시에 나이가 어떻게 되셨어요?
그 88년도니까 28 정도 먹었죠.
그럼 이른 나이 아닙니까?
아니죠. 그때는 굉장히 내 때의 선수의 28이면은 완전 노장 중에 노장이에요.
아닙니까? 어, 아, 그렇습니까?
지금이야 뭐 실업팀이 많으니까 35, 뭐 6도 시합을 뛰고 그러지만 그때는 실업팀이 없으니까 유지를 못해요.
예. 음,
그렇게 그러니까 전국 체전용으로는 선수 생활을 하더라도 국가대표로서는 안 됐다고. 그러니까 그때 28이라면 굉장히 나이도 많은 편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명예스럽게 은퇴를 하려고 했어요.
음,
그래서 운동은 열심히는 했죠. 더 이상 나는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이제 마음은 내 마음 먹고, 그러나 주위에서 그런 거죠.
네. 네.
언제 네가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에서 올림픽을 언제 또 열릴 줄 어떻게 알겠느냐. 이 올림픽이라는 건 인류의 재전인데 이럴 때 한번 참가를 해서 그 영예를 얻을 수 있어야지.
그렇죠.
예, 두고두고 네가 후회할 수도 있다. 고민을 많이 했죠.
네네.
그래서 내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외국 선수들하고 해가지고 경쟁을 해서는 져본 적이 있기 때문에 자신 있다.
음.
그러나 국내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느냐. 그러면 일방적으로 나한테 희생을 요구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나는 명예스럽게 은퇴를 하고 싶고, 또 협회 측에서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선수가 있어서 좀 태권도를 알리는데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했던 것이고, 또 제가 볼 때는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첫 번째 시범 종목이고 또 9월 17일인가 됐을 거예요.
네. 네네.
그때 88년. 그러면 다른 종목이 17날이 경기가 없어요. 그럼 태권도가 다른 데 전 세계적으로 중계가 될 수 있는 상황도 되고, 그래서 제가 첫날 게임을 했어요.
음. 음. 어.
첫날. 그런데 이제 선발전을 해서 그래서 연장하기로 내가 마음 먹고 정말 열심히 했어요. 진짜로. 왜냐하면 나이가 먹으니까 아무래도 조금만 잘못되면 내가 나이 때문에 그러나? 이런 생각이 들으니까 이게 심리적인 면이 많이 작용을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나이 먹은 사람이 은퇴를 하는가 봐. 그래서 열심히 정말 해서 선발이 다시 된 거죠.
아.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도가 뭐였냐면은 1, 2를 선발을 해놨어요. 1, 2를 선발해서 합숙훈련을 시킨 다음에 1, 2를 평가전을 세 번을 시켜요. 세 번을 시켜가지고 2승을 먼저 하는 사람이 최종적으로 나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냥 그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안전장치가 될 수도 있었던 거지, 나한테는.
그렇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두 차례 평가전에서 이미 내가 다 이겨버렸죠. 그래서 나는 확정이 됐고, 그래서 두 체급이 그때 바뀌었어.
음.
두 체급이.
아.
그러니까 1등, 1차 선발전 1등 했던 사람들이 바뀐 거죠.
네.
그래서 두 체급이 바뀌었고, 그래서 결국은 내가 올림픽까지 뛸 수 있는 이제 그 영광을 내가 갖게 된 거죠.
그 당시에 올림픽 금메달 따셨을 때 결승전 선수
결승 선수는 이제 준결승은 아직도 나 잘 알죠.
기억하십니까?
그러니까 미국에 지금 미국 협회 사무총장인 준결승에서 내가 KO를 시키고, 그 제이 워릭이라는 친구인데, 그리고 결승에서는 도리아노라는 이탈리아 선수예요.
어. 음. 아.
이태리 선수인데, 이태리 사모님이 와셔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뭐 얼굴 때리고 이러게 되면은 이게 겁을 먹은 것 같아. 아무래도 뭐 다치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지 얼굴 뭐 이렇게 발로 차고 이러면 자기 나라의 여러 가지 뭐 태권도 인구에 영향을 미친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서 기권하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기권을 하겠다고 결승전에서.
기권을 결승전에서요?
근데 이제 그런 케이스가 있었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이야.
기권한다고 해놓고 진짜로 하는 거야. 그러면은 거기에 이제 작전에 말려 들어간 거지.
아.
그래갖고 지는 사람도 있어. 국내 시합에서도. <laughs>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걸, 아, 좋다.
<laughs>
난 좋다. 뭐 이렇게 쉽게 우승을 하니까 좋잖아. 근데 그런 함정에 또 내가 빠질까 봐서 제대로 난 탁 들어가겠지. 그래서 차고 막 탁 차고 또 공격하는데 진짜로 안 받아.
음.
사실 않더라고. 지금도 내가 그런 비디오가 있는데, 그러니까 저녁에 2회전 때인가 주심이 경기를 중단을 시켜서 이제 승자를 선언하지.
어. 아, 그 선수가 이미 교수님한테 이미 겁을 먹은 거 아닌가?
예, 그래서 뭐 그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돼요. 이 도리아노라는 친구라고 이탈리아 결승까지.
<laughs> 결승전까지 올라왔는데. 근데 그 당시까지만 해도 해외 태권도는 실력이 어땠어요?
그렇게 지금처럼 많은 나라들이 뭐 이렇게 잘하고 뭐 이렇게 좀 잘하는 나라는 잘하고 뭐 이런 이제 차이가 좀 있었지.
음,
아무래도 우리 선수들도 잘했었고.
그럼요. 예.